집합 x가 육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. 근데 일 번은 쉬워 얘들아. 함수의 개수 f가 x로, x로, x에서 x로 가는 개수를 구하래요. 이거는 안 봐도 해야 되지, 그치? x에서 x로 가면 똑같은 걸로 가는 거잖아, 그치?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데가 여섯 군데, 여섯 군데, 여섯 군데, 여섯 군데, 여섯 군데, 여섯 군데. 맞죠? 그럼 육에 육. 이거 개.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건 너무 쉽지, 그치? 이거 틀린 사람은 없어야 된다. 자, 근데 이 번 봐봐, 이제. 이 번에 집합 A라는 거는 뭐를 모아놨어? x들을 모아놨어. 근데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, 그러니까 이로 화살을 쏘는 애들만 모아놓겠다 이 얘기야. 근데 그렇게 했는데 가 엔에이가 삼이래요. 그 다음에 나 이 이하의 자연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, 에프엑스 플러스 일 저 관계가 성립한대, 그치? 이 이하에. 그럼 n이 이 이하인 애들에 대해서 어, n이 아니고 x죠. x가 이 이하인 애들에 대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f의 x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, 그치? 자, 그러면 여기서 알려준 건 그냥 두 개밖에 없어. x가 일하고 이 넣을 때만 그런 거잖아, 그치? 일 집어넣으면 어때요? 에프 일 플러스 일이 에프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그 다음에 f의 이 플러스 일이 f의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이거 두 개 알려준 거야. 이 조건은 만족하게끔 해야 되는 거야, 그치? 자, 그러면 조, 경우를 나눠야겠지, 딱 봐도. 첫 번째. 여기에 구애받지 않는 애들은 뭐야? 지금 일, 이, 삼이 걸려있으니까 사, 오, 육이 구애받지 않지, 그치? 그럼 사, 오, 육 중에 이것 좀 생각해봐. A. 이런 x가 세 개가 있단 말은 사, 오, 육 해서 함수값이 다 이로 가는 거를 생각해보자 이거야. 돼요? 그러면 에프 사, 에프 오, 에프 육 다 이인 경우 좀 생각해보자고. 됐나요? 자, 그러면 우리가 문제에서 해야 되는 거는 에프 일, 이, 삼이 지금 이렇게 관계가 있잖아, 그치? 그럼 에프 일보다는 에프 이가 더 크고 그거보다는 에프 삼이 더 커, 그치? 근데 얘네가 갈 수 있는 화살은 어디에 쏠 수 있어? 이에는 못 쏘잖아, 그치? 세 개라며, 세 개. 그럼 이는 말고 다른 데다 쏴야 되는 거야. 그럼 일, 삼, 사, 오, 육 중에 쏴야 되지, 그치? 근데 잘 봐, 얘들아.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거야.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야 되는데 대소관계가 주어져 있어. 근데 중복이 없어. 그럼 조합이잖아, 그치? 그럼 이 경우는 뭐야? 오, 씨, 삼 이렇게 되는 거죠. 맞지? 그럼 얘 몇 개야? 열 개야, 얘들아, 열 개. 일 번 경우가 열 개예요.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해볼게. 두 번째가 어렵다잉? 자, 두 번째. 에프 사, 에프 오, 에프 육 중에 두 개만 어, 이인 경우.
요거 만족하는 거. 이 중에 두 개라고, 두 개. 오케이? 그러면 에프 일, 에프 이, 에프 삼 중에 이가 하나가 더 있다는 소리야, 그치? 그러면 뭐를 이로 줘볼까? 아, F, 얘를 이로 줄 수 있어, 없어? 얘, 이. 지금 하나씩은 차이 나야 되잖아, 그치? 얘가 이야. 그럼 얘는 일이어야 되지, 그치? 맞죠? 그럼 얘가 일이면 얘는 몇이어야 돼? 영이어야 돼요? 영 없잖아, 그치? 얘가 이면, 아니 뭐야, 얘가 일이면 얘는 될 수 있는 게 없어, 그치? 그럼 얘가 될 수는 없는 거야, 그치? 그럼 두 가지 경우죠. 얘가 되거나 얘가 되거나. 됐죠? 그래서 첫 번째, 얘가 이인 경우를 볼게. 이렇게 해서 볼게요, 그러면. 자, 에프 일 이야. 그럼 어때야 돼, 얘는? 에프 이보다는 에프 삼이 커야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뭐를 하면 되니? 아, 얘가 이니까 얘가 얘네 중 얘네도 아까처럼 이렇게 고르려고 해. 그럼 일, 삼, 사, 오, 육 중에 고르면 되지, 그치? 일은 되나? 일은 안 되네요. 에프 이가 더 커야 되니까 얘는 안 되네요. 얘보단 얘가 더 커야 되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삼, 사, 오, 육 중에 두 개 고르는 거야. 그럼 이건 또 아까처럼 몇이에요? 오, 아니지, 사, 씨, 이가 되는 거지? 여섯 가지네요. 맞지? 자, 근데 에프 육이나 뭐 이런 것도 봐야 돼, 우리. 우리 지금 아까 여기서 두 개만 이라며, 그치? 그럼 이 중에 두 개니까, 이 중에 두 개니까, 만약에 요렇게 요렇게 있다고 쳐봐, 두 개가. 그러면은 삼 씨 이 골라서 이 두 개가 이를 줬어. 그럼 나머지 얘가 못 갔잖아, 그치? 근데 얘가 갈 수 있는 건 아무 데나 다 되잖아. 뭐 빼고? 이 빼고, 그치? 이 빼고. 그럼 오 씨 일 이렇게 가야 되죠. 그 다음에 우리 방금 여기 계산한 에프 이랑 에프 삼 보내는 거 육 하면 이제 다 보내는 거지. 맞죠? 삼십 개에다가 세 개니까 얘는 구십 개야. 구십까지. 됐죠? 그 다음에 아까 두 번째 경우가 뭐였니? 에프 이가 이인 경우야, 그치? 그러면 자동으로 에프 일은 일이 돼요. 그치? 자동이야, 자동. 그러면 에프 삼은요? 에프 삼? 에프 삼은 뭐 중에 하나야? 얘는 삼, 사, 오, 육 중에 하나야, 그치? 그럼 얘는 몇 가지? 사, 네 가지 중에 하나니까 사 씨 일 해서 네 가지야. 그 다음에 아까처럼 여기서 이것 중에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여기도 똑같이 아까처럼 삼 씨 이가 필요하죠? 그 다음에 여긴 어, 뭐 있어?
만약에 이렇게 또 두 개를 골랐다고 치면 얘가 갈 수 있는 게 이 빼고 다 갈 수 있잖아, 그치? 이는 지금 하나 있어. 둘, 셋 해가지고 세 개 다 채웠으니까. 그러면 이 빼고 다 되니까 다섯 가지 중에 하나야, 오 씨 일. 근데 아까 여기서 네 개라며, 그치? 이거는 뭐야? 에프 삼을 보내는 거야. 그죠? 얘는 뭐였어, 다시? 얘는 이것들 중에 이가 되는 거 고르는 거고, 그럼 사랑 오라고 쳐. 그러면 얘는 에프 육이 갈 수 있는 거고, 얘는 에프 삼이 갈 수 있는 거고, 에프 일이랑 에프 이는 결정해놨고, 그럼 다 결정한 거잖아, 그치? 이게 답이라고 그래서. 그럼 얘 계산해주면 육십이죠. 됐어. 열심히 계산해, 얘들아. 계산해. 이거 열 개야. 이거 육십 개야. 이거 어딨어? 구십 개야. 다 더하면 몇 개예요? 답은 백육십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.